안녕하세요, 부자베스입니다. 자, 여기는 도로 한복판입니다. 여기 계룡시인데, 여기 계룡시 이제 이쪽 직진하면은 계룡대 군부대가 나옵니다.
주행 연습.
자, 오늘은 주한이가 이제 면허를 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필기랑 이제 그 뭐지? 기능?
기능까지 다 붙었는데 도로에서 이제 비 오는 날에 악마의 디포스 걸려서 바로 그냥 떨어졌어요.
도로주행 시험을 한번 봤는데 떨어졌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아빠가 좀 코칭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지금 일요일인데 원래 낚시를 가야 되는데 지금 낚시를 못 가고 도로주행 딱지를 차에 붙이고 스파르타로 한번 해볼까요? 난 뒤지. 자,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옆에 타야 되는데 솔직히 좀 떨리거든요. 초보를 옆에 태우고, 암튼 가보시죠.
아, <laughs>
아, 이거 안 붙이면 큰일 나거든요. 자, 주행 연습 스티커를 붙이고 주한이가 이제 운전석으로 갑니다. 자, 앞유리에도 주행 연습 스티커를 붙여야 된다고 합니다. 아, 주한이 운전할 생각에 지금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이건 무슨 경우지? 자, 이제 살 떨리는 운전이 시작될 텐데 전 진짜 사고 안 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진짜 기도할 거예요, 나는. 아, 이놈이 조금 위험 요소가 많거든요.
아, 예.
평소에도 아시죠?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 와, 음에. 와,
의자 좀 땡기고.
이 정도면 앞으로 더 땡겨.
내 건 전동식이야.
오이,
네가 편한 자세를 맞춰, 의자를.
좀 뒤로 빠져야 되나?
그렇지. 살짝 뒤로 빠지고 등받이를 앞으로 해야지. 그렇지. 편해?
된 것 같은데요?
됐어?
엑셀 브레이크 발꿈치 붙이고.
주행할 때는 뒤꿈치를 붙여야 된다. 응? 뒤꿈치를 떼면 안 돼.
야,
불편해. 그래도 갈 수 있어?
어? 갈 수는 있지요. 가면 가는데.
어? 잠깐만, 브레이크 타임 좀 갖자. 나 좀 떨리거든.
예. <laughs> 저도 떨려요. <laughs> 예.
여기서는 이제 차로로 진입을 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내가 지금 사이드를 눌러놨잖아.
밟아. 네. 아, 누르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에 항상 먼저 발이 가 있어야 돼.
예. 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어.
다시 밟아봐. 다시 밟아봐. 야, 이게 풀린 거 느낌이 와?
네, 드르릉 이랑 이제.
꾹 눌러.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야.
예.
다시 풀어. 응, 이게 풀린 거야.
네.
그리고 발을 이렇게 무릎을 세워놓으면 핸들이 네가 다리가 기니까 바짝 붙어 있잖아.
네. 네.
그럼 불편하잖아.
네.
그럼 다리를 살짝 뻗어야지 이렇게.
네. 뭐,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거기 발판 있어 왼쪽에.
네, 발판에.
거기다가 놓고 항상 운전하면 돼. 알았어?
풀고, 오케이.
자, 안전벨트
착용했습니다. 사이드도 맞춰놨고 여기 뒤에도 잘 보이고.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왜 한숨을 쉬어? 어? 왜 한숨 쉬냐? 불안하게. 아, 출발하세요라는 말을 하기가 싫어 지금.
<laughs> 아, 좀 기능 빼놓으면 이제 두 번째로 운전되죠. <laughs>
아, 나 이제 무서워 나도. 어?
출발할게요.
자, 가보시죠.
기차 지나가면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와리가리 하지 마.
예. 아, 내비 볼 새도 없어요. 잠깐만.
그냥 가. 나 길 다 알아.
예, 예,
무슨 내비를 봐 지금 네가.
예,
백밀러 잘 보고.
예,
핸들을 잡을 때 힘을 빼.
네. 아, 힘을 빼요.
힘을.
예,
지금 신호등 같은 거 잘 보고.
예.
너 너무 오른쪽으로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가운데를 가야지.
음, 예, 예,
이 점선이랑 실선이랑 가운데로 가라고. 가운데로 쭉 가. 30km밖에 안 돼.
예.
편안하게 타. 편안하게.
편안하게.
벌벌 떨 필요 없어. 차가 없잖아.
맞네. 한 대도 없네. 어,
여기는 이제 계룡대 입구라서 차가 별로 없거든.
예, 예. 뒤에 차, 오케이. 빨리 달리네, 저 친구. 아, 친구 아니구나. 아, 아,
<laughs> 야, 저 친구? 야, 자꾸 오른쪽으로 붙잖아, 너 봐봐.
예.
가운데로 가라고, 가운데로.
아, 가운데.
가운데로 가야지.
가운데.
응. 그리고 핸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 가만히.
가만히 있어, 그냥.
예,
도로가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않잖아, 좌우로.
예,
쭉 직진이니까.
예.
살짝만 잡고 쭉 가는 거야.
네.
알았지?
예.
또 오른쪽으로 붙네.
어,
어?
사이드 계속 확인해야지. 우회전해.
오른쪽으로 붙지 말고 쭉 가, 쭉.
예.
직진.
살살.
직진해. 아니, 오른쪽에 실선을 너 지금 계속 밟고 가고 있잖아.
아, 그래요?
어? 잘하고 있어.
예. 아, 그 힘 빼고.
응, 힘 빼고.
오른쪽에 너무 붙어서, 너무 붙어있네, 내가.
자, 60km야.
네.
넘으면 안 돼.
아, 예, 예.
천천히 가는 거야.
네.
아, 뒤차 신경 쓰지 마.
아니, 뒷차 말고 사이드, 그 라인 보고 있어요.
라인만 봐, 라인만.
네, 네,
편안하게 운전해, 편안하게.
네.
쭉 가면 돼.
그렇지.
우회전 할 거니까 조금 있다가 쭉 가.
예, 예. 네. 아, 뒷차 저 지나가려고 제가 자꾸 보내주고.
쭉 가.
네.
알아서 피해 갈 거야, 너를.
예, 예.
어? 여기서 우회전 할 거니까 깜빡이를 넣고. 어디를 넣어? 우회전을 갈 건데 왜 좌측 깜빡이를 넣어?
어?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어. 위로는 오른쪽, 아래는 왼쪽.
너 깜빡이가 어디 들어오고 있어, 지금?
아니, 저 왼쪽으로 좀. 아, 우회전.
우회전이면 올려야지.
네. 네, 올려.
어?
예.
너 시험 볼 때 분명히 이렇게 했을걸? 그럼 감독관이 우회전인데 좌측 깜빡이 넣네? 체크.
어.
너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야.
네. 어.
어? 무슨 말인지 알아?
예, 예.
그 당황하지 마. 내가 브레이크 하면 어떻게 돼?
브레이크 잘.
슥 밟아야 오른쪽으로 빠져서 서야지.
예. 예.
여기는 지금 난이도 5야, 5.
네. 네. 예.
5.
오.
난이도 100 중에 여기는 여기 5라고.
아. 아. 예. 차도 별로 없지만, 네.
5라고.
오, 예.
어?
예.
지금 우측 깜빡이 어떻게 켜?
예.
좌측은. 풀어봐.
예.
그거 익숙해야지.
네. 다시 됐어요?
천천히 백밀러 보고.
예. 어머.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좌측.
응.
사이드
사이드 보고
진입.
신호등이 걸려있네.
네.
다시 풀렸네.
내가 앞차를 아직 가지 않았어.
어.
자, 하고 가.
빨리 갈 필요 없어, 너는.
네.
뒤에서 다 알아. 너 연습하는 거.
예. 예.
알아서 피해 갈 거야.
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난이도인데 너는 지금 벌벌 떨잖아.
네. 어.
손을 왜 이렇게 와리가리를 하냐고.
네. 어.
가만히 있어 그냥.
네.
살짝만 틀면 되잖아.
네.
살짝만 틀어주면 되잖아.
네.
그지?
네.
와리가리를 할 필요가 없다니까.
예.
평상시에 얘기하듯이 하잖아 내가. 야, 너 왼쪽으로 가봐.
네.
너 들어가봐.
아, 깜빡이 켜고 들어가야지.
어떻게? 상황 판단을 빨리 해야지.
네. 네.
무조건 상황 판단을 빨리 해야 돼. 무조건.
네.
어?
네.
힘을 빼세요.
아, 힘 빼.
어? 핸들 뽑히겠어.
네.
핸들이 막 뽑혀 이제 나중에 막.
네.
으악!
아, 예. 속도 줄여주고.
쭉 밟아. 쭉.
네. 아예 커브 이 뭐지?
쭉 밟으라고. 쭉. 쭉 가.
예.
쭉 가. 쭉 올라가.
네.
힘 밟아. 쭉 올라가.
네.
속도감 겁 안 난다며.
네. 아니 근데 여기 60km 제한.
60km만 밟으면 되잖아.
아, 네.
63이잖아 지금.
네.
어?
네.
자, 내가 이렇게 맞춰주는데 너 힘으로 자꾸 오른쪽으로 누르지.
아, 이렇게까지 들어와요. 아, 뭘, 아, 이렇게까지 와야 되는구나.
네가 감이 없다는 거야. 어?
네.
감이 없다고 지금.
네. 어. 아, 내리막, 네, 네.
내리막에서는 브레이크를 누르면서 가는 거야.
아, 네.
어? 악셀 밟으면 너 완전히 그냥 가는 거라고. 저 숲으로 나무를 뚫고 너 네가 갈 거라고.
네. 네.
천천히.
그쵸. 아니, 근데 이게 체감이, 네.
브레이크 누르면서 가라고. 63이야 지금.
네.
저기 카메라도 있어.
네.
핸들 조작 빠릿빠릿하게 해.
네.
정신 바짝 차려. 아무 생각하지 마.
네.
운전만 해.
예.
내가 목소리 커진 줄 알아?
네.
방금 위험했어.
네, 알아요.
발은 브레이크를 내가 그랬지, 악셀과 브레이크를 왔다 갔다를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그랬지.
네. 네.
쭉 가.
네.
이 60km 신호 그거 이 단속 장비야.
네.
카메라. 브레이크. 왜 브레이크를 계속 뛰지?
아니, 55에 맞추려고 했어요.
아, 왜 맞추려고 해 자꾸.
어?
이 감을 익히라니까.
아, 네.
100km면 100km로 달려야 돼 계속?
아, 아, 네.
아니잖아. 야, 100km 구간이면 난 100km로 무조건 가야 돼요?
아, 네.
아니야. 너무 오른쪽으로 붙는다.
네.
계속 생각해. 아, 내가 오른쪽으로 붙으니까 간격.
네. 네.
어? 깜빡이 넣어주고 지나가게.
네.
왜 붙어 오른쪽으로 자꾸?
아니,
너는 너의 길을 가 그냥.
네.
자, 여기서 한방 여기 그 회전교차로 있거든?
네. 네.
야, 지금 방지턱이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속도 줄여줘.
당연한 거야.
네, 네.
판단을 하라고.
네.
아무 생각 없이 막 운전하지 말고 이 너의 도로의 상황을 판단해.
네. 네.
왜 오른쪽으로 왜 붙었어 지금?
네.
왜 붙었어?
아, 왜, 아, 그냥, 네.
왜 붙었어?
네.
설명해봐.
아니, 나도 모르겠어. 네, 그냥 입술 깜빡.
가운데로 가라니까. 가운데. 가운데 몰라?
네, 가운데 알아요.
어.
네, 네, 방지턱.
쭉 가. 사람 있잖아.
네.
가운데로 가라고.
아, 예. 여기서 우회전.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어린이 보호구역.
오른쪽으로 붙어. 이 차로.
30km 나오나.
이거 16이야.
네.
브레이크. 이거 운전 미숙이잖아.
네.
너무. 이걸 어떻게 합격을 줘? 뭐 쌉 가능이라고?
아,
<laughs> 쌉 가능이라며. 아무것도 없잖아. 빨리 가야지.
예.
주하나.
50km.
40이잖아 너.
예.
아니 그거 키로수 신경 쓰지 말라니까.
아, 예. 예.
없으면 좀 밟아도 줘야지. 아까 너 70km도 밟아봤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막 어리버리 빌빌빌빌 거리면 안 된다고.
예.
갈 땐 가고 쓸 땐 쓰고.
예. 예.
아, 너무 꽉 누르는데. 야, 이걸 누를 때 이게 아니야.
예. 예. 예.
그냥 이렇게 하면 스무스하게 쓰잖아. 너 이따가 아빠 운전하는 거 느껴봐봐.
네. 네.
브레이크 어떻게 잡나.
네.
어?
네.
몇 년 동안 아빠 운전할 때 옆에 타봤잖아.
네.
근데 너는 내가 운전하는 거에 아무 감흥이 없었다는 얘기지. 그지? 너무 편안했으니까.
네.
어?
맞아요.
<laughs> 그냥 졸리면 자고 핸드폰 보고 싶으면 핸드폰 보고, 어? 나는 뭘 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아, 내가 지금 편안하게 쓰고 있구나. 이거 인지 못하잖아, 그지?
네. 네.
쭉 가, 쭉 가. 그렇지, 그래요. 과감하게 좀 터프하게 쭉 가는 거야.
네.
이제 좀 쉬워졌지?
네.
익숙해져. 계속 익숙해지는 거야.
그렇죠.
운전은 익숙해지면 돼.
네.
오른쪽으로 붙을까? 깜빡이 듣고.
지금 없으니까.
그렇지. 빨간불이네.
네. 이제부터
눌러야지. 눌러야지. 눌러! 야! 너 뭐 눌렀어 지금?
브레이크.
왜 악셀을 밟아? 왕 했잖아.
어. 아, 이렇게 했나?
야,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왜 여기서 이렇게 가냐고.
네.
브레이크랑 엑셀이랑 같이 밟았잖아 지금 너.
네.
다시 해봐. 야, 브레이크 밟았어?
네, 밟고 있어.
너 악셀 브레이크. 아. 그래, 완전히 꺾고 완전히 꺾어야지.
완전히. 네, 완전히.
완전히. 조금씩 하는 게 어딨어.
네. 크게 크게.
너 주차도 다 해봤지?
저기 코스에서, 예, 기능 볼 때만.
응. 응.
예.
껌이지 주차.
아니요.
응? 왼쪽에 차 지나가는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네.
이 차선을 앞에를 보라고.
네.
앞에를.
앞에.
왜 자꾸 오른쪽으로 붙어?
네.
내가 카메라 확인해 볼 거야. 너 오른쪽으로 붙어. 이거 몇 번 얘기했나?
아.
어? 오른쪽으로 붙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나 내가 볼 거야.
네.
어?
네.
과감하게 딱 변경을 해야지 브레이크를.
예.
너 그 아까 앞에 차 있었으면 박았어.
아. 네.
어?
맞죠.
맞잖아.
네.
상황 판단.
예.
내가 계속 위험할 땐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어.
네.
어?
앞에 저 앞에 차 뒤에 세우자.
여기 주차해봐 너. 이 차 언제 서? 여기 어디 있으면 나 서도 되잖아.
네.
그런 자유로운 생각을 하라고.
네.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생각을 버려. 차 왜 타고 다녀?
빠르고. 네, 편하고. 네.
다른 거 없어.
네.
빠르고 편하려고 타는 거야. 이게 너의 걱정거리가 되면 안 된다고. 응? 이동수단이야.
이동.